LPL 결승전에서 RNG가 테스의 3대2로 대접전 끝에 승리를 차지하며 MSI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RNG는 현재 T1과 MSI 우승 2회로 동률을 이루고 있으며 이제 두 팀은 최다 우승 기록을 목표로 맞붙게 되네요. 두 팀은 순수 중국인 팀과 한국인 팀의 맞대결이라는 점도 화제거리입니다. 팀의 라이벌 구도와 함께 선수들의 맞대결 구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top은 제우스와 빈의 맞대결로 둘 다 역대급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기대감과 함께 등장한 괴물 신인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글은 오너 선수와 웨이 선수가 맞붙습니다. 이 두 정글 역시 top과 마찬가지로 혜성처럼 등장한 슈퍼스타들의 맞대결이며 둘 다 02년생이라는 점도 똑같네요. 한편 미드는 반대로 각각 한국과 중국을 대표하는 베테랑 미드의 맞대결이 성사되어 재미를 주었습니다. 둘은 롤드컵에서 맞대결을 통해 풀세트 접전을 펼쳤고 페이커 선수가 최종 승리하며 오연갈리오의 전설을 만들기도 했었죠. 샤오후 선수가 복수에 성공할지 또 한 번 페이커라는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을지는 두 매치업의 최다 관심사입니다. 원딜은 해외에서 구마우지라는 별명을 가진 구마유시 선수와 우지의 후계자라고 불리우는 갈라 선수의 맞대결이 펼쳐지네요. 캐리력과 안정성 모두를 갖췄다고 평가받는 양 선수입니다. 케리아와 밍의 구도도 재밌네요. 둘 다 올프로 퍼스트 최다 수상자라는 타이틀이 있는 서포터끼리의 맞대결로 캐리형 서포 정점에 있는 두 선수의 맞대결 역시 꿀잼 구도로 예상됩니다. 해외에서는 T1에게 트로피를 주고 시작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부터 초반 라인전이 약한 RNG의 특성상 T1이 상성적으로 유리하여 압승 구도가 예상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작년에도 모두의 예상을 깨고 MSI 우승을 차지했던 RNG인 만큼 방심하지 않고 준비해야 할 것 같네요. T1과 페이커의 대기록이 또 한 번 갱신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롤스토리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늘 새로운 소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